야, 이거. 아, 야, 저거 하나 때문에 차를 뒤집어? 아, 리온이 멍청한 자식. 아니, 그냥 그 브레이크 딱 밟으면 되지 뭘 차를 뒤집어 또. 아, 게임 질질 끌라고 또 하수구 들어가라는 게 있네.
Leon, Helena, are you two all right?
Hanging in there. But we need another way to the cathedral.
Well, I found an underground route that may be safer.
The sewers, huh? Great.
그렇지, 하수구 또 들어가라 그러지 뭐.
Okay.
그렇지, 그렇지. 어, 백 퍼센트지 뭐. 백 퍼센트입니다. 음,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어우, 어우, 사랑에 빠졌어.
I'm fine.
찍찍찍. 저 쥐 잡아먹어야 되나?
We should hurry.
What's the matter? Not a fan of sewers?
Come on, let's just get to the cathedral, and then I'll tell you everything.
Bioorganic weapons are a global threat. I'm going to
어허.
I'm with you.
tell them everything. Everything we know about the Raccoon City incident.
But, sir...
A lot of people are questioning my desire to reveal the truth.
아까 총으로 쏜애네.
I know where they're coming from. It might create more problems than it solves. A lesson I learned well in the military. Bioorganic weapons are a global threat, and we are partly to blame. We have to come clean and start working with the rest of the world if we want to have any chance of fighting this.
Whatever you decide, sir, I'm with you.
I'm with you. 근데 네가 아까 날 쐈잖아.
I've always valued your friendship, Leon. It's time we take responsibility and end this mess.
그렇죠. 끝내야죠.
It's gonna be a tough road.
그렇지. 험난한 길이 되겠구만. 야, 이제 일 챕터 끝난 건가?
Let's get moving. We don't have much time.
Certainly got our work cut out for us.
야, 총알 몇 발이야?
Believe me, I know.
아, 총알. 총알.
참, 총알 한 발이야, 한 발. 야, 씨. 총알 한 발 너무하는데? 아니, 좀 기다란 파이프 같은 거 없나? 어, 쥐자식. 쥐, 쥐 잡아먹자. 좋았어, 난 일로 들어갈래. 어? 잠깐만. 싹꺾기! 야, 그래요. 싹꺾기! 스페이스.
Leon, Helena, we'll be out of contact when you're in there. I'll still be tracking your movements, but be careful.
어, 절로 가면 안 된다, 안 되는 거겠죠? 쥐를 잡아. 쥐 잡아. 아예 조작이 막 이렇게 미친듯이 원하는 대로 되진 않네요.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Wait.
이 자식아. 이 자식아. 형이 무빙 하나 또 기가 막히거든. 자, 정확하게 거리를 재서 딱 피하는 거 보셨습니까? 예, 보셨을 거예요. 보셨을 거라고 전 믿습니다. 야, 씨, 또 여기 많은데. 어머나? 와, 씨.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와, 씨, 하수구에서 튀어나올 줄이야. 얘는 아닌가? 아닌갑네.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야, 밟아, 빨리 밟아야지 뭐하냐.
Train's coming!
어, 지하철이 와요. 짤. 오케이. 와, 씨. 다 잡았나? Nice.
How are the trains still running?
다 잡았나?
There was no one at the controls. Zombie Express.
Nice. Nice. 좀비 다 잡아줬네. 고맙다.
Leon.
어머나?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잠깐만, 저, 저 개 뭐야? 어? 어?
어, 이런 개자식. 이런 개, 개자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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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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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 살려줬다. 야이씨. 와씨. 빈사 상태네. 아, 개 싫다. 어, 쥐도 죽네? 오케이. 이거 다 부셔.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자. 와씨, 이거 진짜. 괜히 이난이도 했네. 아, 괜히 이난이도 했어. 아씨. 피가 없어. 피가 없어요. 어. 내가 도와줄게. 야야야야. 야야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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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니, 이게 아닌데? 야씨, 괜히 도와주다가, 씨. 아, 이게 뭐야. 아씨. 와씨, 피 하나로 그냥. 오케이. 와봐, 와봐. 점프 뛰어, 빨리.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빨리 밟아, 빨리, 빨리 밟아야 돼, 빨리. 빨리 밟아야 돼, 빨리. 빨리. 어? 어? 스페이스 R. 스페이스 R. 야, 어디 갔어? 리온! 아, 스페이스 R 했잖아. 하, 뒷박이네. 나 이거 깰 수 있을까?
아, 왜 등을 뒤로 대고 해야 되는 건가? 스페이스바를 누르는데 안 돼. 아, 그지 같은 게임, 씨. 일단 빨리 정리를 하고. 아, 야, 씨. 아, 씨. 잠깐만. 이거 너무하잖아. 오케이. 아, 등을 딱 뒤에 대고 있어야 되네. 이렇게 하고 하면 안 돼. 아, 뭐 이런 그지 깽깽 같은 게임이 다 있어. 어? 어? 저건 뭐지? 어? 어? 쟤는 뭐지? 점프 뛰어. 그렇지. 이 자식아. 자, 너도 점프 뛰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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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어머나? 어, 여자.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으아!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좋아. 살려줘. 그래. 어, 어, 어. 어, 쟤는 인간이 아니야. 쟤는 인간이 아니야. 뛴다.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칼질 빨리. 야이씨. 뭐 얘네 뭐 이렇게. 아니 얘네 뭐, 뭐 이래. 아니 뭐 이래. 아, 얘네 뭐 탱크 같아. 발로 차도 뭐 차지도 않고. 아, 열받네 이거.
찔러. 좋아, 좋아. 그렇지. 아씨, 몰라. 나 남자야. 짜증나게 했어, 쟤네 날. 너넨 날 짜증나게 했어. 너네 따위 비사이로 막아주마. 어? 뭐야? 뭐고 뭐고? 뭐고 뭐고? 아, 뭐고? 와, 씨, 전기에 닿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전기에 닿으면 안 되는 거야 또? 바이오하자드 식스의 죽는 방법이란 방법은 다 배우겠네. 어? 와, 와. 오, 어허. 아, 이걸 피했죠? 아, 근데 저 skill point로 뭐 하는 거라 그랬는데 skill point 아까 읽지를 못해가지고, 씨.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Skill point. Skill point 어떻게 쓰는 겁니까? 어? 음, 이게 또 조, 옆으로 조정이 되네? 아니, skill point 어떻게 쓰는 거야? 예이씨, skill point 쓰는 방법을 모르겠네. 오호, 이 자식. 멋진 거는 또, 멋진 거는 또 할 줄 알아라. 삼 번이 구르기. 아, 그렇죠. 따, 따샤, 빠샤, 빠샤. 자, 일단 한 마리 유인해서, 자, 점프 뛰면 빠세요. 그렇지. 정확하게, 정확한 타이밍에. 와씨, 뭘 던지는 거야, 이 자식이. 자, 너도 뛰어라. 아, 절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절로 가는 거구나.
Move in.
야, 야, 야. 설마 저기 있는데 맞진 않겠지? 와, 씨, 막 저기 있는데 맞진 않겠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어, 어씨, 저거 뭐야? 어, 오잖아, 오잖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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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자.
Great. How's that for timing?
Line's out too. Almost blind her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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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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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야? 그렇지, 살려줘. 아짜샤, 이떼키샤. 이거 가는 거야. 어, 우린 쌩까. 우린 남자야. 달려야 해. 자, 오케이. 문 열어. 문을 여시오. 오케이. 어? 아니, 저거는 그렇지. 또 후집력은 있어가지고 또 씨, 총알, 총알 한 발밖에 없는데 그 한 발로.